달 좀 더 됐죠. 한 사십 일.
아, 어깨 아프시고부터 한 달 특별하게 뭐 다른 이유가 없이 일을 하시다 보니까 운전을 많이 하시니까 지금 전번에 치료하고 오늘 치료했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거의 같이, 동시에. 이제 일을 좀, 운전을 좀 많이 하고 다녀요. 예.
좀 어떠세요?
이거 뭐 아까보다는 훨씬 괜찮, 예, 많이 좋아졌고.
음, 아까보다 훨씬 나고 만세 한번 해보시고 거의 다 좋아지셨죠?
예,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자,
이 어깨는 이제 한 몇 번 치료하면 거의 다 될 것 같고요.
예.
여기는 퇴행성 관절이 와가지고 했는데 지금 이 주사 놓고 많이 좋아지신 것 같아요.
음, 예, 예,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지금 다리, 다리는 이게 어, 어떻게 다치셨나요?
분말로 여기서, 여기서부터 이 신경을 잘랐대요.
아, 그때가 언제셨어요?
신경을 다 잘라가지고. 그러니까 작년 시월 십삼일 날 다쳤으니까 일주일 있다 수술하고, 그 다음에 또 두 달 있다가 수술을 또, 또 했어요.
십삼 일 날, 예, 예. 예. 음, 두 번 하셨네요, 그러면.
세브란스 병원 가서 두 번 하고 세 번째 하자고 이십삼 일 날 진료를 가니까 이 상태를 보더니 한 삼 개월만 더 있다가 증세를 보고 수술하든지, 근데 뭐 여기서 뭐 이를 끌어당겨서 뭐 연결하면은 이거는 올라온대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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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예. 음, 예, 예, 예.
이게, 이게.
일단 알겠어요.
음, 음.
지금 한번 다리 들어 올려, 요 들어 올려보세요. 얘는 들어 올려지는데, 얘는요?
이걸 올려주죠. 아예 안 올라, 안 올라.
아예 안 올라가는 거죠, 지금.
예, 밑으로 내려가.
밑으로도 안 되고, 위로도 안 되고.
밑, 아니, 밑, 밑으로는 약간 요렇게.
약간 되는데, 위로가 전혀 안 되는 거예요.
예. 전혀 안 돼.
어, 그리고 여기를 이렇게 만졌을 때 완전히 감각이 백 퍼센트 다 달라요, 지금.
음. 틀, 틀리고. 이건 지릿지릿하고.
여기는 지릿지릿하고 다르고, 여기는, 여기는 크게 약하게 여기도 있네요.
예, 예, 예. 괜찮고. 약간, 약하게.
여기도 약하게.
예, 예. 예, 예.
여기는 똑같고요, 지금.
여기 또 갖고.
여기도 똑같고, 지금 여기만 다른 거네요.
예.
여기도 약간 달라요.
거기만, 예, 약간, 요 안쪽처럼.
이, 여기 안쪽 같이 여기는 약간 이렇게 안 좋으시고, 여기는 완전히 지금 다 다르다는 거잖아요.
약간 다, 약간 다르고. 예. 완전히 틀리고.
예, 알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아, 신경이 지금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음.
감각신경하고 운동신경이 아예 지금 신경이 지금, 어, 차단돼 가지고 신호를 주지를 못하고 있는 상태예요.
예. 그래, 그러니까.
그래서 상당히 좀 어려운 상황인데, 이 수술 않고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을 한번 찾아서 신경계가 돌아올 수 있도록 주사 치료를 한번 해볼게요.
예, 예. 예. 음, 예. 음, 예.
예, 예, 한번 이거 다.
예, 그래서.
자, 아까는 주사 맞기 전에는 아예 움직이질 않았어요.
예, 예.
발가락이. 그랬죠? 자, 한번 움직여 보세요. 자, 자, 많이 움직여지시죠?
예, 많이 움직이네.
자, 위로 한번 올려보세요. 위로는 조금 아직은 덜 되는데 지금 올라가죠.
음, 예. 그래도 올라가요. 예.
전혀 감각 안 움직였던 게 한 번 지금 주사 맞은 거예요.
음, 예. 예.
맞죠?
예.
자, 아까 이렇게 했을 때 감각이 완전 시짜릿짜릿했는데 지금 어떠세요?
예. 많이 좋아졌어요.
열 개 심했다면 몇 개 좋아지셨어요?
한 여섯 개.
여섯 개 정도.
예, 여섯 개.
첫 주사 맞자마자.
예.
예.
이거 아예 못 움직여가지고 지금 수술 여기 인대 잘라가지고 수술하자고 연세 세브란스에서 지금 한 건데 지금 주사 한 번 맞고 이렇게 좋아진 거예요.
못 움직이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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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죠 지금? 예.
뒤 근육도 움직여요.
지금 근육도 움직이고.
예,
아니, 저 뒤에 알통이.
그럼 여기도 아까 좀 안 좋았는데 어때요 지금?
음. 네, 네. 거긴 아까 안 움직였을 것 같은데.
예, 좋아요.
여기도 좋아졌죠? 예?
예, 예,
자, 여기는 완전히 좋아, 열 개에서 여섯 개 정도 감각도 좋아지시고 운동도 돌아오고.
예, 여섯 개. 예, 예, 예.
자, 여기는
거기는 거의 비슷하고.
여기는 아까는 그 조금 차이가 있었는데 비슷해져 버렸고, 예?
예, 예. 조금 차이, 예, 비슷해요.
비슷해졌고 여기는 많이 좋아졌고 여섯 개 정도.
예. 아니, 이쪽 발이 위로 올라가네.
예, 올라가잖아요. 계속 움직여 보세요.
예, 예, 예.
예, 올라가잖아요. 좀씩 좀씩. 아까는 아예 못 움직였잖아요.
아예 안 움직였어요.
운동을, 예, 이제 운동을 또 좀 하고.
아예 움직이지도 않았는데, 자, 지금 어떠세요?
음, 올라가요. 예, 예, 예.
올라가죠. 이거 한 번 주사 맞고 좀 올라간 거예요. 예? 회장님도 보셨잖아, 한번.
아니, 내가, 내가 더 잘 알죠.
예, 예.
이게 안 됐거든.
어우, 많이 움직이시는데요?
음. 자, 완전 기적이 한 번으로 지금.
이게 많이 움직이시는 거예요. 어,
근데 이건 정확한 부위에 근육과 이런 것들을 이해하고 노니까 훨씬 효과가 좋은 거예요.
음,
아무 무작위로 노는 게 아니고. 지금 아까 걸어오실 때, 그, 못 걷고 잘 했는데, 지금 감각이랑 주사 맞고 어떠세요, 지금?
예, 예. 아니, 그, 그, 그냥, 그게 처음에 들어올 때하고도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
예, 완전히 다르죠. 걷는 것도 다르고,
예. 그리고 신발이 이게 벗어지거든요, 그냥.
예, 신발이 벗어지는데, 발이 붙죠.
근데 신발이 발에 붙네.
그리고 지금 감각도 돌아오고, 자꾸 운동하셔야 돼요.
예, 예. 예, 예. 예, 예.
운동 계속 하시고, 예, 신발이 안 떨어져요.
아니, 신발이 안 떨어지네. 예,
계속 운동하시고, 이거 한 번에 이렇게 오는 것은 기적이에요.
예. 아,
예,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 예?
아,
그 포인트 신경을 살리는 주사를 해가지고, 줄기세포 주사를 넣었어요.
예, 예, 예.
그래서 굉장히 지금 좋아지는 상태니까, 아마, 아마 다섯 번 안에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
아, 신발이 안 벗겨져요. 예, 예.
예.
그리고 지금도 자꾸 이렇게 올라오려고 하는 그런 게 땡겨지는 거예요.
음. 그 계속 하셔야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삼 일 후에, 오늘이 월요일이니까, 어, 목요일 날 와서 꼭 주사 맞도록 하세요.
목요일 날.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다섯 번 안에 상당히 한 팔십 퍼센트까지 호전될 가능성이 있고, 그 팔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까지는 좀 시간이 걸려요.
음, 예, 예, 예,
예, 신경이 살아나는 것들이 올라왔다가 천천히 좋아지니까 운동 열심히 하시고 무리하지 마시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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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어, 됐습니다. 아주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효과.